14개월 되었고요. 그동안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14개월 전에 정말 목회 아무런 소망이 없고 치유도 나타나지 않고 아무런 비전도 없었는데 5대 예수님 사역을 만나게 되었고요. 그 이후로 2024년 올해 1월 1일부터 재개척한다는 심정으로 이 모든 것을 올인하였고, 저도 치유가 전혀 나타나지 않았는데 치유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더 기쁜 소식은 저희들 교회가 3층에 상가교회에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많이 좀 어려웠습니다. 교회 재정이 어려웠고 또 주변에 이사를 가려니 우리 형편으로는 도저히 이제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있었고 또 성령님께서도 계속 기도를 해주셨고, 그러던 중 보물 터지듯이 그냥 모든 것이 그냥 한꺼번에 순식간에 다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이야기는 아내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너무나 많은 숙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오광석 선생님께서 저에게 최고 먼저 기도해 주신 게 영권, 인권, 물권이 터지라고 기도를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몇 달 지나가지고 제가 1억 2천이라는 돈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우와.
네, 그리고 이제 교회 이전도 하게 되면서 교회 이전에 대한 기도를 사모하면 문명옥 사모님께서 계약해라. 계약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제가 무조건 계약했습니다. <laughs> 계약한 그 다음날 1,000만 원, 그 다음날 1,000만 원, 또 그 다음날 1,000만 원. 그래가지고 지금 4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기존에 50평인데 지금 이사가는 곳은 143평입니다. 제가 이제 지금 일어나는 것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 유튜브를 보고 안산에서 이제 이사 오신 분이 있었는데 그 여자 집사님 앞에 나와서 저한테 손을 이렇게 내미는 겁니다. 저는 이게 뭔지 모르고 그냥 기도 받고 가십시오 이러니까 자꾸 이 손을 주는 겁니다. 펴보라고. 보니까 이게 금 해물이 있는 겁니다. 순금.
20도.
예, 그리고 과수원을 아주 크게 하시는데요. 남편분은 안 믿으시는 분이거든요. 주일 오후에 이제 복숭아를 가지고 무거우니까 그걸 들고 올라왔는데 그때 우리 교회를 둘러보고 나서 내가 땅 팔아서 2,000교회 지어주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생각하는 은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고요. 정말 이게 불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정말 됩니다. 치유도 강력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희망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또 신앙학교, 제자학교 계속해서 함께 하시면서 이 축복의 강을 함께 타고 또 한국교회의 변화를 함께 이끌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